상주시의회 안경숙 의장이 화북면 우박 피해 농가를 방문해 현장을 점검하고 농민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상주시의회 제220회 제1차 정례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각 위원회별 심도 있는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성 면민회관에서 개최된 2차 전지 클러스터 산업단지 조성 사업에 대한 주민설명회에 상주시의회가 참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시의회 의정 뉴스입니다. 상주시의회 안경숙 의장이 화북면 우박 피해 농가를 방문해 현장을 점검하고 농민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지난 10일 화북면 일대의 국지성 우박과 강풍으로 인해 밭작물 중심의 피해와 비닐하우스 찢어짐, 가로수 도복 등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안경숙 의장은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 신속하고 정밀한 전수조사를 통해 피해 농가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 제220회 제1차 정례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각 위원회별 심도 있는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9일과 12일에 진행된 2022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예비심사에서 각 위원회는 지난해 예산 집행과 주요 사업들을 꼼꼼히 검토하고 효율적으로 배분됐는지에 대해 객관적으로 심사했으며 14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최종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13일에는 상주시로부터 제출된 17건의 조례안 및 일반 안건과 의원 발의 조례안 7건을 상임위원회별로 심사 처리했습니다. 15일부터 진행된 행정사무감사에선 부서별 주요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집중적인 점검이 이루어졌으며 상주시의 4대 역점 사업인 추모공원 조성, 신청사 건립 이전, 적십자병원과 문화예술회관 이전에 대한 의원들의 구체적인 질문과 심도 있는 대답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공성 면민회관에서 개최된 2차 전지 클러스터 산업단지 조성 사업에 대한 주민설명회에 상주시 의회가 참석했습니다. 상주시 의회는 설명회에 참석한 주민들과 산단 관련 범위 내 토지 보상 절차 및 이주 대책, 인근 주민 안전 확보 방안 등에 대해 심도 있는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이상으로 상주시의회 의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